안녕하세요.
많은 분들이 세 번째 슬롯은 어떻게 여는 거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, 두 번째 슬롯은 제가 저번에 올렸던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되고요. 세 번째 슬롯은 파도의 왈츠 카페에 있는 김하연에게 말을 걸어서 단돈 9만 룬의 마지막 슬롯을 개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포션은 끈끈한 우정 포션과 사랑의 슬픔 포션, 마지막으로 마법사의 축복 포션을 장착해줄게요. 물 마법 플러스 3 능력이 포션 효과가 증폭이 되는 그런 능력이 있어서 지팡이도 물 마법 플러스 3 이상인 지팡이를 장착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시간의 물줄기의 힘으로 포션 효과가 증폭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는데요. 이렇게 세팅을 한 다음 혼자서 던전에 들어가게 되면 과연 체력이 몇이나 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와, 하트가 대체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지금 보이는 하트가 무려 12개고요. 보이는 체력은 12개지만 제가 아까 꼈던 마법사의 포션 효과 덕분에 제 목숨은 사실상 12개가 아니라 14개입니다. 확인을 해볼까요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뒤졌다. 반주 깔렸다.
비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. 네가 두려울 때마다 꼭 옆에 있어줄게. 내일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떠나줄게. Marry me, 내 손 잡아줄래요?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?
남은 나의 모든 삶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. Marry me darling, 나와 결혼해 줄래요?